안녕하세요. 금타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주제는 새해 첫 시작인 1월달 운세입니다. 어떤 희망찬 기운이 가득 들어오는지 금타로가 알려줄게요. 자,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중 카드 하나 선택하세요. 하나, 둘, 셋. 첫 번째 카드 볼게요. 에이스오브소드 카드인데요. 확신이 생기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당신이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당신의 의지로 새롭게 시작되는 한 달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흐름을 꽉 잡아서 발전시켜야 하는 시기 같아요. 이번 달은 지금까지의 길보다는 완전히 다른 새로운 길을 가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은 어떤 문제나 난관에 부딪히더라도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한순간에 멋진 칼을 잡는 기회가 옵니다. 이번 달은 혼란스러웠던 상황이 정리되고 명확한 해답을 얻게 될 것입니다. 직접 몸을 움직이고 실천해서 변화를 받아들여 보세요. 이번 달 당신에게 들어오는 희망찬 기운은 새로운 일을 통해 당신이 힘들었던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희망찬 기운이 있는 한 달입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두 번째 카드 볼게요. 전차 카드인데요. 에너지가 넘치네요. 이번 달은 바쁘게 움직이겠어요. 몸은 바쁘지만 활기차네요. 행동하면 좋은 한 달입니다. 당신의 대담함과 추진력이 필요하네요. 목표를 향해 정면으로 돌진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의욕이 넘치는 한 달인 만큼 곧장 일을 착수해야 할 때입니다. 우물쭈물하지 마세요. 용기를 가져보세요.
일단 시작하면 빠르게 진행됩니다. 당신의 리더십도 한껏 올라가네요. 이번 달은 새로운 것을 배우거나 새로운 곳을 방문하거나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하실 듯 하네요. 이번 달 당신에게 들어오는 희망찬 기운은 강한 추진력과 전진하는 에너지가 들어오네요. 당신이 성장하기 딱 좋은 한 달입니다. 항상 응원할게요. 세 번째 카드 볼게요. 페이지 오브 컵 카드인데요. 이번 달은 당신에게 새로운 감정의 물결이 다가오네요. 주변에서 새로운 정보나 소식을 받게 되겠어요. 재미있는 일들이 생길 것 같은 한 달입니다. 관심이 가는 일도 생기고 새로운 취미 생활이 생길 수 있겠어요. 당신이 원하던 좋은 사람과 인연이 될 수도 있겠네요. 당신의 삶에 대한 열정을 되찾는 한 달입니다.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네요. 이번 달 당신은 상상력과 감수성이 솟구치고 감정적으로도 풍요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겠어요. 하지만 너무 감정에 빠져 현실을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유대감이 더욱 돈독해지고 따뜻한 정을 느낄 수 있는 한 달입니다. 1월달 당신에게 들어오는 희망찬 기운은 당신 자신을 향한 사랑과 자존감이 높아지고 새로운 시작과 희망이 있는 한 달입니다. 항상 응원할게요.